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아무튼 저는 요즘 아주 떡밥에 체하는 중이고요. 볼 게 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아직 못 본 것도 많아요. 자컨도 못 봤고 지금, 지금 겨우겨우 노래만 듣는 중이거든요. 일단은 앨범 깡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막 많이 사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아실 이 가성비 오피피 태일이를 춥고 어둡게 혼자 놔둘 순 없잖아요. 옷을 입혀둬야지. 그리고 태일 부적. 드디어 써본다. 태일 부적.
서울시티 스티커 좋아.
네. 네. 아, 그럼 요거 하나씩. 혹시 이거 정우 앨범은 다 나왔어요?
저 품절입니다.
아, 품절이에요?
정우랑 단체랑 마크가 지금 품절됐거든요.
아, 네.
네, 알았어요, 언니. 금액은 육만 팔천 원 나오거든요.
네.
어, 원하는 거 다 드리는데 정우, 테, 테이 이렇게 한 바퀴 도시면서 필요하신 포, 포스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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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잔이. 저거 같은데요?
이거죠?
네, 네.
뭐뭐 드릴까? 포스터.
정우랑 태일 한 장씩 주세요.
정우랑 태일만 있으면 되나요? 자, 요거랑 정우랑
네, 네.
팀.
아, 네네. 그거 한 장 주세요, 그러면. 아, 네, 감사합니다.
Let's get it!
이거 몇 손에 들어요?
아, 난 소정이 덩크라도 인정합니다. X의 백현이 있었다면 N C T의 진우가 있다. 오, 완전 스르륵. 아, 그건 안 돼.
아, 저 태웅이요.
아, 제가 정우의 못 봤어요. 아, 아, 진짜요? 왜 그러는지. 아니, 거긴 직원들이 맞아요. 우와!
와, 와.
왜요? 어, 말랭이다!
어, 대박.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이제
와. 먼저 끝내게. 와, 부럽다. 와.
안 닿지, 안 닿죠?
누가 이기나 해봤는데 이겼다. 이기시길. 근데 이해찬 그냥 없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해찬이, 해찬이 없는 거 같은데, 진짜?
<laughs> 태일잡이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진짜 많이 뽑으셨네요.
더 있어요.
아.
이따 제가 꺼내드릴게요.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거 두 분이서 이만큼이랑 또 요만큼 또 까시고.
아, 그니까요.
혹시 공구로도 사셨어요?
태용이다. 공구로 근데 세트 하나만 샀어요.
어, 귀엽다. 아.
그러니까 오프에서 이만큼 사지. 공구로 많이 샀으면 저 진짜 울었어요.
혹시 그 포카 봐도 돼요? 되게 이쁘다.
네.
아, 귀엽다.
도영이는 토끼, 토끼 들고 찍었어요.
어.
더 귀여워요. 제가,
아, 교환했어요?
예.
네, 아니, 교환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산 거 친구가 같이 공부했거든요.
아. 아, 이쁘다.
예.
아니, 이번에 정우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음.
저는 진짜 최애만 본 스타일인데 정우가 너무 예뻐가지고.
아홉 시 반까지요. 아홉 시 반까지요.
전 도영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예. 네.
아.
도영이 뽑는다고 이렇게, 이렇게.
와, 이- 너무 많아서 보지도 못하겠다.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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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빨리 잡아봐. 뭐라도. 요, 이거.
이게 뭔데? 탄산음료 말고.
아, 아, 야. 어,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뭔데? 뭔 돌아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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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탄산음료?
아, 근데 대박이다. 잘 잡히네? 손가. 오. 한 번 더 해봐.
아니, 십, 삼십일 일까지. 우리 이거
배놈, 배놈 할 때 먹길래. 뭐라고?
단추 하나만 잠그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럴 거면 셔츠 왜 입어? 이럴 거면 그냥 어? 단추 없는 거 입지, 이렇게 된 거. 아니.
청치마 입은 정우.
근데 다리 진짜 각선미는 짱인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청치마 같아. 아, 근데 정우 이번에 너무 잘생겼다, 진짜.
진짜 잘생겼다.
아, 이 사진 너무 잘 나왔어 진짜. 뭔가래 대낮에.
스카프야?
왜? <laughs> 알았어 하게.
아니, 뭐야? 스카프 아니야?
야, 얼굴을 봐야지 스카프를 왜 보는데?
아니, 야, 스카프 왜 옷?
<laughs> 얼굴을 봐야지.
야, 야, 스카프 입어놓고 옷을 여기까지 파기는 이거 왜 입히는데? 아니, 이럴 거면
어. 아니, 얼굴을 보라고 스카프를 왜 보는데 지금. 원래 NCT 좋아하면 다 의상을 흐리는 해야 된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집에 집에 아니 들어봐.
열어봐 보자.
집에 넣을 만한 공간.
일단 꺼내봐.
아, 진짜
거두절미하고. <laughs>
쿠팡에 세 개에 구천구백 원짜리 <laughs> 치실.
씨발, 여기에 포카 넣어 다니는 게 말이 돼?
뭔가 귀여운 거 하고 싶어.
응. 이게 딱 근데 잘 어울리긴 할 것 같아. 예. 어, 구경시켜줘. 설아 포카.
잠깐만, 정리 좀 하고. 이게 언내추럴 그때 포카 안 나다.
음. 아, 그러니까 세트로 있으니까 되게 이쁘다 이렇게. 어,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이거 미쳤는데 이거? 왼쪽 거?
아, 근데 얼굴이 다 안 들어간다 이거.
<laughs> 좀 작은 거 없나? 어, 괜찮은데? 귀여워.
괜찮다. 약간 얼빡이라서.
어어어, 이쁘다 이거. 이쁜데?
근데 진짜 너무 잘 맞다 이거.
응. 야, 이거다.
이거야?
이거다. 아, 조금 더 내려봐. 좀 잘라라. <laughs>
아, 왜 이렇게 좋아해?
다 넣었어요 이렇게.
이거는 부기요.
부기업. 다음 거. 부기업. 얘도 부기업.
이것도 부기요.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내가 해줘.
다음에 얘는 이루리.
이거는 이루리.
얘는 라, 뭐?
이거는 라라러브 때.
라?
라라 라라러브.
라라러브?
라라러브.
아, 음.
그리고 이것도 버터플라이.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두 개 세트.
가장 구하기 어려웠던 어, 언내추럴 블루 버전.
어.
이거 그때 보나랑 뽑았던 거 같은 그거지.
아, 음.
이거 최근에 더블랙.
더 블랙.
이것도 나 이거 네 장 했어.
네 장이나 있다고? 미쳤네.
그때 네 개 했는데 네 개가 똑같이 나왔어.
아, 지금 잘했습니다.
Let's get it!